삼백씩.
돈은 힘들게 벌 수밖에 없어.
저희는 절대 짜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생한방의 배우 신현아입니다.
배우 한대희입니다.
배우 이준영입니다. 예비 신랑인 만큼 지금 이번에 식장을 잡았고요. 유월 오일에 저희 결혼식 있으니까 많은 축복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와.
아, 너도 부럽다 근데 진짜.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다 등등 행복을 말할 때 돈은 항상 거론되잖아요. 오늘의 주제는 돈과 행복입니다. 벌칙 정했던 거 기억하시죠? 뜨거운 고삼차를 빨대로 먹는 거였어요. 엔딩 할 때 동안 못 마시면 두 잔을 추가로 마시는 거였고, 빨리 드시면 되죠.
식도 뒤면 어떻게 하죠? 먼저 뽑아보고 올게요. 어, 차나. 첫 번째 주제, 행복을 위해 가장 큰 돈을 투자했던 경험은? 뽑은 사람이 먼저 해야 되는 거죠? 행복을 위해서 내 인생에서 가장 큰 투자를 했던 경험은 바로 자동차 구매다. 촬영 다니다 보면 늘 겪는 고충이겠지만 도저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는 갈 수 없는 그런 장소에 배치될 때가 너무 많고,
뭐 촬영만 하면 어디 이상하게 맨날 무슨 시골 안쪽에 있는 어.
뭐 파주 안쪽 완전 뭐 택시도 절대 오지 않는 그런데 잡힐 때가 너무 많으니까 아 이게 뭐 전날 가서 찜질방에서 자는 경우도 많고 끝나는 시간이 일정치 않아서 집에 못 돌아가는 경우도 많아.
음. 그치.
이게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는 거야.
파노라마처럼 막 지나가네 머릿속에.
어, 이런 게 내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안 되겠다, 좀 돈을 투자를 해서라도 행복하게 일을 좀 하자 싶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크게 돈을 질렀지. 그래서 뭐 지금은 사실상 촬영도 이제 편하게 가는 것도 있고 드라이브도 갈 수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좀 행복해졌다?
좋은 투자지.
그치.
행복을 위해 가장 큰 돈을 투자했던 경험은 저는 집입니다. 지금 저희가 신혼집을 마련하게 돼서 어마어마하게 처음으로 큰 대출을 받았고요. 이제 집을 구했습니다. 집을 지금 현재 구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눈을 낮추고 혹은 많이 발품을 팔다 보면은 집이 나와요.
반지야? 눈 낮춰서?
반지하 월세에서밖에 안 살아봐가지고 구멍도 못 내고 그랬는데 매매로 완전 저희 거예요. 집에 들어가면 처음으로 모든 인테리어나 모든 부분에 대한 거를 저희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화이팅하길 기도합니다.
화이팅!
좋겠다. 집 있으면 성공한 거지 이제.
내가 행복을 위해서 가장 크게 투자했던 경험은 여행 flex였다. 우리가 평소에 그 흔히들 극락 간다는 표현을 할 때 홍콩 간다는 표현의 어원이 왜 나왔느냐? 진짜 홍콩이 기가 막혀서 그래요. 제가 이제 그 당시 여자친구와 함께 돈을 딱 모아서 갔었어요. 인당 삼백씩.
몇 박 며칠인데?
제가 사 박 오 일로 갔는데 친구가 이제 고무신이었는데 제가 꽃신을 신겨준 거였어요.
음.
그때 샀던 그 레이반, 레이반 선글라스 아직도 있고, 예, 그때 샀던 주윤발 스타일 코트 이런 것도 다 사고 마카오도 갔었어요.
오.
진짜 빠친코도 한번.
역시 도박왕.
아니, <laughs> 저는 불법 도박 정말 근절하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주제, 행복을 위해서 가장 큰 돈을 투자했던 경험은? 대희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주제 한번 뽑아볼까요?
오.
와, 돈 때문에 행복했거나 불행했던 순간.
아, 매일 있는 일인데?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항상 삶의 연속인데
돈 때문에 행복하고 불행했던 일.
저부터 말씀드리면 돈 때문에 행복했던 거는 저도 여행 간 거. 저는 국내로 다녔고요. 부산, 울산, 구미 이렇게 레일로?
어.
그걸로 해서 갔다 왔던 게 제일 저한테 큰 행복이었어요. 한 번도 이렇게 머리를 안 써보고 생각을 안 해보고 지루한 시간이 길어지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비 와도 그냥 앉아있어도 되고 상관없고, 내가 언제 들어가도 상관없고, 밥 먹는 것도 내 맘대로 먹어도 안 먹어도 되고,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또 잔 게 행복했어요. 다 모르는 사람이 만나면서 얘기하고 술 먹고 얘기하니까 이상하게 처음 만났고 술도 들어가니까 남들한테 못했던 얘기도 또 하게 되고.
요즘 날 나한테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대희한테 너한테 되게 추천하는 게 제주도 게스트하우스가 정말 좋아. 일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네 시간만 일하고 숙식 제공 다 돼서 서핑 배우면서 거기 일하면서 숙식 제공하고, 진짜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 건. 돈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니니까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용기가.
오늘 타가려고 작정을 했는데요, <laughs> 형님. 제가 돈 때문에 행복했던 순간은 정말 친한 친구의 결혼식에서 축의금을 진짜 통 크게 한번 딱 냈을 때. 제가 돈을 버는 이유는 정말 제 주변 사람들과 행복하고 싶기 때문이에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연기 이제 처음 시작하고 막 이럴 때 연기학원에서 엄청 돈독해진 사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제가 딱 그렇게 줬을 때 나중에 이제 연락 왔죠. 그때는 내가 얼마 넣었다 얘기 안 하고 이제 나중에 야 뭐야, 어, 너 뭐야 이러면서 이제 연락 왔어요.
이번 결혼식 때 꼭 와줘요.
그러니까
<laughs>
그 불행했을 때는 내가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될 때. 응. 이건 모든 프리랜서의 좀 고충이 아닐까 싶은데, 좀 하청의 하청인 사람들한테 이제 고용이 돼서 촬영을 하고 돈을 받아야 되는데 안 줘, 돈을. 근데 이게 소액이야. 큰 돈도 아니었어, 늘. 왜 안 주냐고 물어보면은 레파토리가 있단 말이야. 그 안 주려는 사람들은 온갖 핑계를 대면서 감성에 호소를 하고 내 딸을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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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정말 주기 싫을 때가 되면은 어 영상 그딴 식으로 찍어가지고 줄 수가 없어요.
계약서 안 썼어요?
계약서가 있어도 그 얘기를 하고 노동청에 전화해도 프리랜서는 노동자가 로 칠 수 없기 때문에 자기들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없대, 법으로. 개인적으로 고소할 수 있지만 겨우 그 돈 받자고 그 시간과 더 많은 돈 투자해서 그거 받을 수 있겠어요? 그때부터 계좌를 확인하는 게 너무 싫어.
책임을 못 질 거면 일하시고 월급 받는 게.
저는 그 말 나온 김에 얘기하는 건데 저는 지금 뭐 하나를 처리하고 있거든요. 어, 넌 내가 무조건 잡을 거야. 어, 진짜.
이렇게 이 라운드는 돈 때문에 행복하거나 불행했던 순간을 토크해봤고요. 바로 한번 투표해볼게요.
네. 마지막 주제를 향해. 아! 이번 주제의 상금은 <laughs> 백 원입니다. 짜라잔 짜라잔.
백 원짜리 행복을.
돈과 행복을 한 번에 잡기 위해서 했던 일. 제가 먼저 딱 얘기를 하자면 간단해요. 돈과 행복을 한 번에 잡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일을 해야죠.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그게 금전적으로 따라오는 거죠. 마치 인생한방 촬영처럼.
하기 싫은 일을 하면서도 짜증나는 게 많은데 어? 그나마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조금 덜 짜증나는 게 나은데 그래도 좀 짜증나긴 하던데. <laughs>
솔직히 그런 건 있어요. 처음에 연극하고 뮤지컬 했을 때의 그 행복과 그 감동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모든 게 취미 땐 재밌는데 그게 업으로 되면 스트레스 쌓여요.
그래도 주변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아, 그래도 너는 진짜 너같이 산 놈 없어. 나는 하기 싫은 일 맨날 하면서 산다. 이런 이런 거죠. 그래서 돈과 행복을 한 번에 잡기 위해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꿈을 포기하지 않고 그것을 금전적인 수익과 연결시키는 거 아닐까.
돈과 행복을 둘 다 잡은 적은 고등학교에서 연기를 가르쳤던 적입니다. 제가 하는 것도 좋지만 가리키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전에 무슨 고등학교에서 이제 애들을 가르쳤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애들이 실수하지 않게끔 고민하고 책을 보고 생각하고 알려주고 하는 과정이 너무 행복했고, 금액적인 부분에서 주기적으로 뭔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연기로 그게 너무 메리트가 컸어요. 연기도 하고 자의 자리에도 있을 수 있고 돈도 따라오고.
돈과 행복을 둘 다 잡기 위해 했던 일은 내 사고방식을 바꾼 일.
근데 이건 좀 들어보고 싶다.
아니, 돈과 행복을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봐. 그러니까 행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여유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여유 있으려면 사실 돈이 있긴 해야 돼. 균형을 잡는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인 거거든.
사실 이 얘기는 진짜로 계속 얘기할 만한 음, 음.
어, 이건 진짜 평생에 우리 모두의 고민인데 지금은 사실 여차, 여차 어떻게 잘 살고 있다고 난 보고 있거든? 근데 돈을 좀 버는 건 좋은데 내 시간이 너무 없는 거야. 연애할 시간도 없지만 연애할 마음도 안 생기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나한테 투자해야지. 내가 연애해서 그렇게 돈 쓰기 싫은데라는 생각이 자꾸 바뀌더라고.
요즘 저기 청년들의 공통된 어떤
어, 사실 이게 모든 공... 예전에는 결혼을 해서 나의 가정을 꾸리고 뭐 약간 요런 꿈이 있었다면 지금은 나의 가족, 우리 엄마 아빠, 그 내 식구들, 나를 좀 챙기자라는 생각으로 확 바뀌어버렸어. 그래서 이런 사고방식이 약간 바뀌었다? 돈은 힘들게 벌 수밖에 없어. 근데 힘들게 번 돈은 어떻게 쓰냐가 내 인생의 길흉화복을 정하지 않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드네.
누나 얘기 들어보면서 행복한 거는 멘탈 관리를 자기가 어떻게 잡냐가 행복한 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족함 없는 선에서 내가 가진 거에서 행복을 느낄 수만 있으면 돼. 그럼 이제 투, 투표를 한번 또.
해볼까요?
에휴.
좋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이 등은 누구인 것 같으세요 혹시?
꼴등은 뭐 나겠지. 너네 둘이 짰잖아.
저희는 절대 짜지 않았어요.
이 등은 준현 배우님이에요.
아... 솔직히 말하는데 이 등은 저일 것 같았어. 아, 불안해졌어 지금.
둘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 아니야?
잠깐, 또 쓴 거 아니야? 또 썼지?
야, 오늘은 너가 일 등 해.
일 등을 말씀드릴까요? 아니면 삼 등을 말씀드릴까요?
아니, 그 고삼차를 그 사람한테 갖다 주면 안 돼요? 얘야?
아, 내일 짰어. 아. 난 기대도 안 했어.
어? 그 진짜 제 일 등이에요? 아름다운 촬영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어.
흑기사, 흑기사.
No! 의미가 있는 거는 저는 셀프 투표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찌됐건 다음 주는 아무튼 우리 다음 주에 양질의 썰과 감동을 주기 위해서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유쾌하고 솔직한 뽑기 토크쇼
구독, 알람, 좋아요까지.
그리고 고삼차까지 <laughs> 인생 한방!
나쁜 심성을 갖고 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다 먹었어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다시 마실게요.
<laughs>